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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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브런치를 먹으러 간다. 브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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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파리바게뜨. 내려라. 브런치야. 은조야, 오늘 어린이집 재밌었어? 은조야, 엄마 좀 봐줘. 오늘 재밌었어? 선생님이랑 뭐 했어? 은조 너무 잘했네. 진짜 귀엽네.
응.
어떻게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여워. 임은조. 아, 콧물. 은조 이거 진짜 귀엽지? 네. 아, 이틀, 그러니까 이틀차 화요일 아점이에요. 암, 아, 암절에 아점, 점저 두 번을 먹고 있는데 오늘 아점은 좀 푸짐합니다. 저 breakfast 스타일로. <laughs> 뜨거. Day two, 두 번째 끼니입니다. 그거 뭐 읽어본다고? 은조 맘마. 점심엔 항상 비슷해요, 은조 맘마. 이게 진짜 맛있는데 고추장아찌. 좋아하는 사람 많으려나? 단촐한 집밥입니다. 맘마 먹자. 어, 정신없다. 아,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과연 일주일 동안 살이 얼마나 빠질까? 식단을 하면. 근데 내 생각에 복병은 금요일 저녁과 토요일이야. 금요일 저녁을 진짜 잘 참아야 돼. 밀키요 시그니처 그릭 요거트. 오늘 이마트 에브리데이 거기서 샀어요. 한번 먹어볼까? 되게 심플한 포장 용기. 음. 허!
오, 엄청 꾸덕해 보이는데요. 원래 이렇게 수... 엄청 꾸덕한데요. 오! 음, 이거 먹기 쉽지 않겠는데? 음, 약간 꿀잇한 향이 나네. 은조가 먹지 않는 이제 블루베리를 넣어서 같이 먹어야죠. 약간 염소 향이 나. 꿀이 없어요. 아니, 이거 저절로 다이어트 되겠는데? 먹기 싫어서. 비주얼. 은조야, 엄마가 맛있는 맘마 했는데. 맘마 먹자. 맘마 먹기 싫어? 맘마 먹기 싫어, 은조야? 자, 저 울음바다 속에서 맘마를 먹어보자 했습니다. 은조는 계란에다 시금치에다 각종 이것저것 넣어 만든 볶음밥. 이게 현실 육아맘의 밥상이죠. 참치에 비빔장. 이거 진짜 유용 있어요. 자, 김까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진짜요? 우리도 가고 싶어요. 얘들아, 오늘은 운전 연습.
나의 너무 귀한 커피다. 초콜릿 두 개 먹으면 살찔까요? 힘을 빼요. 시금치. 에라이.
오늘 케요네즈가 먹고 싶더라고요. 양배추랑 <laughs> 곁들여서. 과연 살이 빠질까? 자, 양송이 이렇게 해가지고 먹겠습니다. 다이어트 삼 일차 아점입니다. 열 시 삼십오 분. 이 분 만에, 아니 이 분 만이란다. 이십 분 만에 먹을 수 있겠지? 꼼꼼히 먹어요. 천천히. 음. 이마트 치킨 텐더거든요. 이거 진짜 괜찮아요. 맞아. 건강을 위해서. 밥이 없어서 라면입니다. 라면 먹어도 살 빠지려나? 은조나 아웃백빵 간식. 오늘의 아점은 진수성찬이에요. 밥 고봉밥. 아, 운동하고 왔더니 너무 너무 허기가 져가지고 아, 진수성찬이죠 진짜. 이렇게 해서 살이 빠질까? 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행복하다. 행복해. 제가 고심해서 선택한 오늘 다이어트 메뉴는 맘스터치의 딥치즈버거입니다. 음, 어디선가 봤는데, 어? 그때 뭐 유튜브 김계란 씨 그런 유튜브였나? 아무튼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이 맘스터치의 딥치즈버거? 아니다, 맘스터치의 몇 가지 버거는 다이어트에 큰 타격이 있지 않대요. 그래서 저도 다이어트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먹어봤, 먹어봤어요가 아니고 이제 시켜봤는데, 딥치즈버거에는 여러분, 제가 이거 원래는 이제 감자튀김과 콜라를 먹으면 안 되겠죠. 근데 어떻게 안 먹어? 이거는 그냥 하나잖아. 얘네는 가족 같은 거잖아. 떨어지면 안 되잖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아점 나름의 호사를 누린 날. 음, 음, 맛있는 걸 먹으면서 살을 뺄 순 없을까? 난 정말 이기적인 사람이야. 대박, 대박입니다. 지금 은조가 자고 있어서 크게 말을 못하는데 이거 보세요. 봄날엔 약과 이거 구하기 힘들 다이어트 중이지만 먹어야죠. 이렇게 자, 너무 궁금해. 일단은 오자마자 냉장고에 소리 소리.
으쌰. 둥둥 두구둥 둥둥 두구둥. 자, 여러분, 저는 몇 킬로가 빠졌을까요? 이 바닥에 이거 뭐지? 자.